네, 그럼 지금부터는 유권자 한 분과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보겠습니다. 지방선거를 치른 지 일 년 반 만에 새 구청장을 다시 뽑아야 하는 주민들은 이번 보궐선거 그리고 후보들의 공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저희 채널 비티비의 주민통신원이기도 한 박현주 씨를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추석 연휴의 시작과 동시에 각 후보들의 공식 선거운동도 막이 올랐습니다. 지역 곳곳에서 선거전을 보셨을 것 같은데 먼저 유권자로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번 추석은 경기도 안 좋은 상황인데 거리에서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것에 대해 마음에 안 들어하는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보궐선거로 치러지다 보니 안 써도 되는 세금이 낭비, 낭비되는 것에 대해 화가 난 주민들이 대부분이었고요. 후보들의 정책과 공약이 궁금한데 큰 당 후보들일수록 그런 이야기보다는 대통령을 지키겠다, 이재명 대표를 지키겠다는 모습에 답답함을 느끼는 주민들은 거리 홍보 대신 티비나 미디어를 통해 토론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여러 부족한 부분들이 조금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또 후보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눈 주민들도 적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오갔는지 궁금한데 혹시 후보들과 직접 만난 적이 있으셨는지 아니면 만난 주민들에게 들은 내용이 있었을까요?
네, 후보들은 만나면 하나같이 열심히 뛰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선거 이후에도 그런 마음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몇 개 당의 선거운동을 봤지만 후보가 여기까지 직접 왔다는 것을 강조하는 선거운동이었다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후보마다 여러 공약들을 내걸고 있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 공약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좀 오가고 있습니까?
네, 공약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선거 홍보물이나 거리 현수막 아니면 지지하는 정당의 에스엔에스를 접해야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 후보는 화곡을 마곡처럼 만들겠다, 김포공항을 개발하겠다 등 커다란 공약들이 대부분들인데요. 남은 임기 동안 현실 가능한 공약인지는 의문스럽다는 의견들이 있었고, 또 어느 후보는 공통적으로 전세 사기 문제를 첫 번째 공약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강서구가 전국에서 전세 사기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 보니 실질적인 대책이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는가 반면 정의당이나 진보당에서 말하는 기후위기, 전세 사기 등의 공약은 시기적으로 판세를 못 잇는 공약이 아닐까 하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예, 아, 끝으로 보궐선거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투표율이 저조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동네에서 만난 주민들의 좀 반응이 궁금한데 실제로 투표를 좀 할 거라고 하시던가요?
네, 제가 만나본 주민들의 경우에는요, 어르신들과 그리고 젊은 층의 층은 투표를 좀 하지 않겠다는 의견들이 좀 있었고요. 그 이유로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꼴보기 싫다, 정치에 관심이나 기대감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고요. 투표를 또 하겠다는 주민들의 경우에는 범죄를 저질러서 보궐선거를 만든 당사자가 후보로 나온 것은 아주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표율로 보여주겠다. 그리고 반면 남은 기간 기회를 주는 게 필요할 것 같다는 주민들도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강서구 주민인 박현주 통신원과 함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대한 유권자들의 반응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